홍성중학교 학생들 밴드팀입니다. 자, 우리 홍성중학교 어린 친구들에게, 어린 청소년에게 여러분 큰 박수로 음악 청합니다. 박수! 야, 중학생이 맞아? 얼굴 왜 이렇게 오래돼 보여? 네, 그래요. 자, 홍성중학교입니다. 인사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홍성중학교에서 활동하고 있는 밴드부 프리뮤지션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제 전 보컬 이정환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옆에 또 있는 보컬 이승현이고, 베이스를 맡고 있는 그 다음에 오승민, 그 다음에 키보드를 맡고 있는 유영채, 그 다음에 드럼을 맡고 있는 이선하 학생입니다. 저희가 두 가지 곡을 준비했어요. 첫 번째는 장범준의 노래방에서라는 노래를 준비를 했고요. 네, 첫 번째 노래밖에 준비를 하지 못했습니다. 네, 하나밖에 준비하지 못했어요. 아니, 많이 준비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하나밖에 못한다고 하네요. 그래서 네, 재밌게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시작하겠습니다.
자, 여러분 유일한 한 곡입니다. 큰 박수로 청합니다. 박수!
나는 사랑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연구했지. 여러 가지 상황의 수를 계산해봤지. 그땐 내가 좀 못생겨서 흐흐. 네가 좋아하는 노래를 알아내는 것은 필수. 가성이 많이 들어가서 마이크 조절이 굉장히 조심스러웠었지. 그렇게 노래방으로 가서 그녀가 좋아하는 노래 무심한 척 준비 안 한 척 노래 불렀네. 그렇게 내가 노래를 부른 뒤 그녀의 반응을 상상하며 좀 더 잘 불러볼 걸 노래를 흥얼거렸네. 사랑 때문에 노래 연습하는 건 자연의 이치. 나르는 새들도 모두 사랑 노래 부르는 게 뭔가 가능성만 열어준다면. 근데 그녀 남자친구가 있었지. 그것은 내 실수. 그 후로 혼자 노래방에서 복잡한 마음을 달랬네. 몇 달을 혼자 노래방에 갔는지. 그렇게 노래방이 취미가 되고 그녀가 좋아하는 노래를 괜찮은 척 안 슬픈 척 노래를 불렀네. 그렇게 내가 노래 부른 뒤 우연히 집에 가려 하는데 갑자기 그녀가 노래방에 가자네. 그렇게 나는 그녀를 따라 걸어보지만 괜찮은 척 사실 난 너무 많이 떨려요. 그대 아무렇지 않아도 나는 아무렇지 않지 않아요. 근데 그녀는 나를 바라보고는 자기도 지금 아무렇지 않지 않대요. 무슨 말이냐고 물어보네. 그렇게 노래방을 나오고 그녀를 집에 데려다 준 뒤 무슨 일인가 괜찮은 건가 멍해버렸네. 핸드폰도 없는 늦은 새벽 집에서 계속 잠은 안 오고 그녀가 좋아하던 노래를 흥얼거렸네. 그녀가 좋아하던 노래를 흥얼거렸네. 감사합니다.
아유, 좀 섭섭하다. 자, 우리 홍성중학교, 예, 사실 뭐 이제 이렇게 친구들이 많지는 않아요. 많지는 않은데, 수준들이 굉장히 높아서 이 친구들이 장범준이가 되고 또 윤도현이 되고 백두산이 되는 겁니다. 어쨌든 오늘 잠시 후에 이제 축하 공연이 준비가 돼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, 이제 청소년 뮤직 페스티벌 마지막 팀이 되겠습니다. 뭐 다 친구갑니다. 홍성여고 댄스팀 받고 광천고등학교 밴드팀, 그리고 홍성중학교 학생들. 자, 이번에는 덕산고등학교 학생들이 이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, 아유, 풍채가 참 좋으시네. 몇 학년이에요?
3학년.
3학년. 그러면 이제 지금 학교는 음악을 전공할 거예요? 아니면 뭐 다른 쪽?
다른
어디? 네, 마이크를 이렇게 대고.
어디요?
본인이 하고 싶은 건 뭐냐고.
많아요.
많아? 얘기해봐봐.
저요?
얘기해봐요.
그래, 먹는 거, 먹는 거. 자, 그리고 오늘 어쨌든 여러분에게 박수 많이 받는 게 꿈이라고 하니까, 자, 마지막 팀입니다. 우리 덕산고등학교 밴드팀, 우리 청소년들에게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십시오. 덕산고등학교 5분. 으이.
네. 저희 인사를 하나 준비했는데 보여줘도 돼요? 네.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저희는 덕산고등학교 프리춤이에요. <laughs> 저희 오늘 이제 날씨도 더워지고 그래서 여행 가고 싶으시잖아요. 맞아요? 그래서 볼빨간 사춘기의 여행이라는 곡 준비했는데 재밌게 부르다 가겠습니다. 박수 많이 쳐주세요. 감사합니다. 혼자 오늘 떠나요. 공항으로 핸드폰 꺼놔요. 제발 날 찾지 말아줘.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도 어쩔 수 없어. 난 가볍게 손을 흔들며 bye bye. 쉬지 않고 빛나던 꿈 같은 my youth. 이리저리 치이고 또 망가질 때쯤 지쳤어 나 미쳤어 나 떠날 거야. 다 비켜. I fly away. Take me to London, Paris, New York City를 아름다운 이 도시에 빠졌어 나 like I'm a bird, bird 날아다니는 새처럼 자유롭게 fly, fly 난 숨을 쉬어. Take me to new world anywhere 어디든 답답한 이곳 벗어나기만 하면 shining light, light 빛나는 my youth 자유롭게 fly, fly 나 숨을 쉬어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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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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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자 이제 쉬어요. 떠날 거예요. 노트북 꺼놔요. 제발 날 찾지 말아줘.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도 어쩔 수 없어. 난 가볍게 손을 흔들며 see ya. 쉬지 않고 빛났던 꿈 같은 my youth. 이리저리 치이고 또 망가질 때쯤 지쳤어 나 미쳤어 나 떠날 거야. 다 비켜. I fly Away. Take me to London, Paris, New York City를 아름다운 이 도시에 빠졌어 난 like I'm a bird, bird 날아다니는 새처럼 자유롭게 fly, fly 나 숨을 쉬어. Take me to new world anywhere 어디든 답답한 이곳을 벗어나기만 하면 shining light, light 빛나는 my youth 자유롭게 fly, fly 나 숨을 쉬어. I can fly away, fly always, always, always far away. Take me to new world anywhere 어디든 답답한 이곳을 벗어나기만 하면 shining light, light 빛나는 my youth 자유롭게 fly, fly 나 숨을 쉬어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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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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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저 덕산고등학교 학생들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.